안녕하세요. 개띠아빠입니다. 보드게임 동아리 오락실에서 처음 해보는 보드게임 리뷰, 그 첫 번째 게임은 바로 서펜티나입니다. 만 사 세 이상, 그리고 이 인에서 오 인까지 플레이 가능한 이 서펜티나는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보드게임인데요. 표지를 보면 알록달록한 뱀이 나옵니다. 뱀을 싫어하는 사람이라도 이 그림을 보면 귀여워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먼저 게임의 준비입니다. 오십 장으로 구성된 카드를 잘 섞은 뒤에 뒷면이 보이게 부채꼴 모양으로 이렇게 펼쳐줍니다. 그런 후에 카드 더미에서 카드 한 장을 뽑아 앞면이 나오게 바닥에 펼쳐 놓습니다. 카드 설명서에서는 가장 어린 사람이 게임을 시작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오십 장의 카드에서 한 장이 빠져나오고 마흔아홉 장을 인원수로 돌렸을 때 이 인에서 사 인풀에서는 시작하는 사람이 한 번 더 기회를 갖게 되고 오 인풀에서는 한 번의 기회가 없어지는 상황이 되겠더라고요. 뭐 아무튼 어린 사람을 조금 더 배려하자라는 생각에서 룰을 그렇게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딱히 중요한 룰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순서를 정할 때 가장 애매하다 하면 국룰인 가위바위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의 룰을 요약하자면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이 게임의 승리 요건, 뱀을 가장 많이 그리고 가장 길게 만든 사람이 승리합니다. 어, 카드의 구성을 보면 총 오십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머리와 꼬리 카드는 각각 일곱 장씩, 그리고 몸통 카드는 서른여섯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무지개 색깔인 빨주노초 파남보를 생각했는데 막상 남색은 없고 빨주, 노초, 파보 이렇게 여섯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마 파란색과 남색은 색깔 차이를 구분하기가 조금 모호하기 때문에 이렇게 구성을 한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조커 카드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이 알록이 머리와 꼬드, 꼬리 카드가 한 장씩 있습니다. 이 알록이 카드는 어느 색과도 연결될 수가 있다는 점이 특징인데요. 이 카드를 뽑게 되면 조금 더 유리한 상황에서 게임을 해나갈 수 있을 겁니다. 둘째, 뱀의 완성 조건은 머리, 꼬리, 그리고 하나 이상의 몸통으로 연결해야 합니다. 한 사람씩 돌아가며 카드를 뽑게 되는데요. 뽑은 카드가 바닥에 놓인 카드와 같은 색깔로 연결되면 서로 이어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닥에 놓인 카드가 이렇게 초록색 뱀머리 카드가 있었는데 내가 뽑은 몸통 카드가 이렇게 초록색과 노란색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몸의 연결점을 찾아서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색의 카드가 나왔다고 했으면 연결점이 있잖아요. 그런데 뭐 모양이 이렇게 돼서 안 맞는다? 그렇지 않아요. 요렇게도 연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색깔이 연결만 될 수 있으면 카드의 위치는 중요하지 않고, 어, 요런 모양으로 이렇게 나란히 갈 수도 있고요. 요런 모양으로 조금 변칙적인 모양으로도 뱀의 색깔과 몸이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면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뒤에 또 다른 뽑은 카드들이 나에게 카드에서, 어, 뭐 알록달록하게 이어질 수 있다면 이런 식으로 계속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뽑은 카드가 초록색, 어, 꼬리 카드가 이렇게 나왔다고 볼게요. 요게 앞에 놓인 카드들의 배합인데 초록색 카드가 나오면 꼬리 카드가 완성됐기 때문에 머리 하나, 꼬리 하나, 그 다음에 하나 이상의 몸통으로 구성된 하나의 뱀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카드를 이어줌으로써 뱀을 완성함으로써 내 카드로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만약 뽑은 카드가 바닥에 놓인 카드와 연결점을 찾을 수가 없다면 연결이 되지 않은 채로 바닥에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런 상황이 있었고, 내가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이런 카드를 뽑았어요. 그러면 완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둘 조합은 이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통 하나 따로 놓고 그 뒤에 만약에 연결점에 되는 카드들이 온다면 이어져 나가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하셔야 될 점은 어, 머리와 꼬리만으로는 완성됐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이상한 모양의 뱀이 돼버렸죠. 그래서 뱀의 구성 요건은 반드시 머리와 꼬리로 구성을 하되 이 구성 요건이 몸통 하나 이상은 존재해야 된다라는 점을 유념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내 순서에서는 카드를 뽑고 연결될 수 있는 카드 조합을 찾습니다. 만약 연결할 수 있는 조합이 없으면 그대로 카드를 내려놓고 나의 순서를 마칩니다. 여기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자기 차례에 뽑은 카드를 이용해서만 뱀을 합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만약에 완성되지 않은 뱀 두 마리가 서로 연결될 수 있는 색깔이라고 하더라도 두 뱀을 바로 연결할 수는 없습니다. 즉 이 말인즉슨 내 앞차례에 사람이 카드 조합을 내려놨는데 완성되지 않은 뱀 두 마리가 연결될 수 있는 것을 미처 못 보고 내려놓다 하더라도 내 순서가 왔을 때 내가 뽑은 카드를 사용하지 않고 뱀 조합을 완성할 수는 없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 이런 조합에서 어? 알록달록한 얼룩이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놨는데 어, 이 조합을 이렇게 연결하면 완성을 할 수가 있는데 내려놓은 사람이, 그러니까 그 순서를 가진 사람이 알록이만 이렇게 내려놓고 그냥 턴을 마친 거예요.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만약에 조언을 하지 않는다면 그냥 이렇게 할 수 있는 조합의 얘기가 없이 그냥 턴이 끝나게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다음 차례인 내가 왔을 때 어, 이거 그냥 이렇게 붙이면 되잖아요 하고 완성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반드시 뽑은 카드를 가지고 이 조합을 완성을 해줘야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왔을 때 어, 그냥 이렇게 붙일게요 할 수는 없다라는 점 꼭 유념해 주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조합이 나왔다 하더라도 얘가 완성될 수 있는 조합은 지금 구성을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나는 다른 쪽에다가 카드를 내려놔야겠죠. 이런 조합들을 찾아나가는 재미들이 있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임의 종료는 카드 더미에서 뽑을 카드가 없을 때 끝납니다. 만약 마지막으로 뽑은 카드로 완성할 수 있는 뱀이 바닥에 있다면 완성해서 자기 것으로 이렇게 가져오면 됩니다. 자기가 가져간 카드의 장수를 세서 가장 많은 카드를 가진 사람이 승리하고요. 카드를 가장 많이 가진 사람이 두 명 이상일 때에는 가장 긴 뱀을 만든 사람이 이깁니다. 만약에 지금 일 번 플레이어와 이 번 플레이어가 취득한 카드의 장수가 똑같다라고 했을 때에는 가장 긴 뱀을 늘어뜨려서 어, 가장 길다란 뱀을 완성한 사람이 승리니까 첫 번째 플레이어가 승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룰을 가진 보드게임 서펜티나, 귀여운 모양의 뱀을 이어가다 보면 꽤 예쁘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아마 아이들도 이 완성되는 뱀의 모양을 보다 보면 어, 예쁘다라는 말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카드 중간중간마다 어, 포인트로 넣을 수 있는 곤충들의 그림들도 있어가지고 아이들과 대화를 이어가면서 어, 이 곤충은 뭐지? 라고 아이들과 함께 소통해가면서 할 수 있는 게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 보드게임 서펜티나에 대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